이번 시간에 업무용 승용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법이 2016년도에 이제 생겼는데 왜 생겼는지 먼저 아셔야 됩니다. 뭐 업무용 승용차, 뭐 일반 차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예전에 법인이든 개인이든 비용이 부족한 회사에서 원래 모든 비용은 사업 관련된 비용만 비용 처리하는 거 아시죠? 그래야 되는데 비용이 부족하니까 대표님 몰고 다니는 차도 뭐 구매하거나 리스 렌트합니다. 또 뭐 업체, 사업체에도 법인에도 차가 필요하겠죠. 또 하나 합니다. 법인 이름으로. 또 비용 부족해서 지방에 계신 어머님, 아버님, 뭐 형제자매 차들을 다 법인 명의로 해줍니다. 이런 게 다 비용 처리가 다 들어가면 법인세가 그만큼 줄어들겠죠. 너무 거기다가 또 고가의 차량을 너무 많이 합니다. 요즘 우리나라에 뭐 외제차는 정말 벤츠 뭐 이런 건 기본이죠. 그러니까 그런 비용들을 리스하면 일반 국내 중형차 이런 거에 비해서 너무 가격이 많이 나가는데 그걸 다 비용 처리를 한다. 이러면 세금이 너무 적게 걷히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제약하고자 업무용 승용차라는 제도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이전에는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차 구매, 예를 들어서 1억짜리를 구매했다. 그러면 5년 동안 보통 정률법으로 상각을 했습니다. 정률법이 뭐죠? 정액법은 나누기 5 해서 일정하게 들어가지만 정률법은 첫 해 제일 많이 상각이 들어가죠. 5년이면 45.1%가 상각률이니까 정률법으로 하면 1억 곱하기 45.1%가 첫 해의 비용으로 들어갑니다. 다음에는 첫 해 비용 들어간 거 뺀 장부가액에서 또 45.1% 이렇게 해서 첫째, 둘째 이럴 때가 비용으로 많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제는 그렇게 비싼 차에 대해서 비용 처리를 그렇게 못 해주겠다. 이래서 업무용 승용차 제도가 새로 생겼습니다. 이 왜 생겼는지 아셔야 되고요. 그래서 사업자가 업무에 사용하지 않은 차량에 대한 이런 감가상각비 비용들을 필요경비로 인정하는 거는 안 됩니다. 그러나 사업용 차량에 대해서 업무용 사용 여부가 확인이 어렵고 일부 업무에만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거를 넣을지 말지 뭐 이런 기준이 없기 때문에 이 업무용 승용차의 개인적 사용과 고가 차량 이용한 단기간의 과도한 비용 처리를 막기 위해서 새로 생겼다. 단기간의 과도한 비용 처리를 막기 위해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고가 1억짜리 차량을 샀다고 해서 이거 비용이 안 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1년에 정해진 한도가 일지를 작성하면 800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감가상각비 한도가 1년에 800 넘어가는 차량에 대해서는 그 해에 안 해주고 다음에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내용연수가 엄청 늘어나서 질질질 끌면서 비용 처리를 긴 기간 동안 조금씩 넣어주겠다 이 말이죠. 그래서 고가 차량을 이용한 단기간 과도한 비용 처리를 방지하겠다. 장기간 비용 처리를 해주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대상이 법인은 2016년도부터 적용이 됐고요. 개인은 2016년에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만 해당이 됐고, 개인 사업자 중에 매출이 큰 사람들이죠. 나머지 복식부기 의무자는 2017년부터 적용됩니다. 그럼 복식부기 아니면 해당 안 된다는 뜻이겠죠. 법인은 16년부터 무조건 적용이었고요. 네. 그래서 복식부기 의무자만 해당된다. 이제 17년 지났으니까 뭐 무조건 복식부기 의무자 해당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업무용 승용차랑 개별소비세법에 따른 승용 자동차입니다. 개별소비세법이 뭐지? 뭐 이런 거 고민하시지 말고 우리 업체들한테 이런 단어 설명하실 필요 없잖아요. 내가 꼭 개별소비세법을 알아야 되는 건 아니고 그냥 쉽게 생각하세요. 저희가 말한 그 경차 기준이 1000cc 이하입니다. 그래서 1000cc 넘는 게 개별소비세 부과 대상이니까 얘가 해당이 되는 업무용 승용차다 이 얘기고, 8인승 이하가 업무용 승용차 대상이다. 개별소비세 대상이면서 결국 뭐예요? 부가세 공제 대상 차량이 제가 뭐라고 했죠? 9인승 넘거나 경차 같은 차량, 1000cc 이하의 경차 같은 차량이거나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150, 125cc 이하이거나 이럴 때 부가세 공제가 됩니다. 그 개념하고 기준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개별소비세법 따른 승용차, 그러니까 부가세 공제 차량 아닌 차량들이 일단 불공제 차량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불공제 차량이 업무용 승용차에 해당된다. 그러면 부가세 공제받은 경차가 있다, 아니면 9인승 넘는 차, 아니면 화물차, 이거는 따지지도 묻지도 말고 업무용 승용차에 해당 안 되니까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걔는 기존대로 정률법으로 상각을 하셔도 되고 5년 동안 하셔도 되고 뭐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부가세 공제 차량은 여기에 해당 안 되고 부가세 불공제 차량만 해당된다. 이렇게 외우시고요. 제외되는 차가 아까 말씀드린 공제 차량이겠죠. 뭐 운수업, 이거는 업종이 특성상 운수업이나 자동차 매매업 등에서 직접 사용하는 차량, 이런 것들은 제외된다. 뭐 장의업 이런 거 제외된다. 그 다음에 불공제 차량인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 뭐뭐가 있냐면 감가상각비, 리스료, 유류비, 보험료, 수선비, 수선료, 자동차세, 통행료, 금융리스 이자 비용, 이 비용들 다 총괄합니다.
업무 전용 자동차 보험. 법인은 반드시 임직원 전용 보험에 가입해야 됩니다. 이거는 외우셔야 돼요. 임직원 전용 보험에 가입 안 했다. 이 차량 관련해서 무조건 다 손금불산입. 회계상 아무리 비용 처리 들어가도 세법상 다 비용 인정 못 받습니다. 그만큼 법인세 올라가죠. 그래서 업무 전용, 임직원 전용 보험에 법인은 무조건 가입해야 되는데 개인은 이걸 개인용으로 쓸지 사업용으로 애매하게 쓸 수 있으므로 그 보험 가입 의무는 부여하지 않습니다. 네, 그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 필요경비 불산입, 이제 세무조정할 때 비용 인정 안 되는 부분이 뭐냐? 업무용 승용차에 불공제 차량이라서 업무용 승용차에 해당되면 이거는 당연히 2017년 이후 취득 차량에 해당됩니다. 그 전에 차량이 있다고 해서 이거 <clears throat> 제가 말씀 잘못 드렸어요. 그러니까 기존 차량 중에 기존 차량하고 다 합쳐서 업무용 승용차별로 운행 기록 일지를 작성하셔야 됩니다. 납세지 관할 세무서장이 요구할 때 언제든지 제출해야 되니까 운행 일지를 작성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소득세 신고할 때 넣지는 않습니다. 근데 언제든지 부과할 수 있으니까 차량별로 매일매일 운행일지를 작성하셔야 합니다. 몇 킬로 뛰었는지, 어디 방문했는지. 아, 이거 작성하기 장난 아니죠. 그래서 뭐 차량에 어플을 깔면 자동으로 이렇게 키로수 책정되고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이런 거 설명드려야 되거든요. 예.